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우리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하루 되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은혜를 나눌 본문 말씀 요한복음 8장 31절과 32절입니다. 요한복음 8장 31절 32절에 있는 말씀 봉독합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자기를 믿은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아멘. 어제 이 본문으로 우리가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면서 마무리가 다 안 돼서 오늘 이어서 이 말씀을 좀 더 깊이 생각을 해보자 라고 그랬습니다. 예수님이 주신 말씀하시는 진리, 그리고 진리를 알면 너희가 자유롭게 된다라고 했는데 그것이 과연 어떤 뜻이냐라고 하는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선택의 길에 대해서 어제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진리를 알면 진리가 우리를 자유롭게 해주신다라고는 이 예수님의 말씀, 진리를 알아야 한다고 하는데 도대체 진리가 뭐냐, 올바른 길이 무엇이냐라고 하는 것이죠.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진리는 내 본질을 깨달아 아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이 세상의 본질, 나라고 하는 사람의 본질, 목적이지요. 하나님이 이 세상을 어떤 목적으로 창조하셨는지를 알고 하나님이 사람을 어떤 목적으로 창조하셨는지, 그리고 그 많은 사람 중에 나는 왜 창조하셨는지, 그냥 어떻게 하다 보니까 세상에 태어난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특별한 목적이 있어서 하나님이 나를 이 세상에 보내셔서 세상을 살아가게 하시는 목적이 무엇이고 나를 통해서 어떤 일을 이루시려는 것인지를 아는 것이 진리를 아는 겁니다. 내가 이 세상에 존재하는 이유를 아는 것이죠. 또한 이 세상이 지금 하나님과 어떤 관계에 있고 하나님이 세상에서 이루시려는 것이 무엇인지를 아는 것. 그러니까 이 세상에 관한 모든 것을 다 아는 것이 바로 진리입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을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도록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세상 모든 것을 하나님이 계획하신 대로 이루어가도록 관리하는 책임을, 관리하고 보존하는 책임을 사람에게 맡겨두셨어요. 그런데 사람들이 하나님의 계획을 따라서 순종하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든 일들을 이루어가는 대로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생각대로 욕심을 가지고 살아가기 시작을 했고, 결국 하나님이 사람에게 맡기신 모든 것을 내 것이니까 내 것이라고 착각을 한 거죠.
내 것이니까 내 맘대로 해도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는 하나님이 맡기신 것을 자기 것으로 만들기 위해 하나님을 거역하게 되는데, 하나님을 거역하는 것을 바로 죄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불순종이 죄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더 이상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알거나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이루어갈 수 있는 모든 가능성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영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기능을 잃어버리니까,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하게 되니까, 이렇게 하나님을 거역하고 자기 욕심대로 자기 생각대로 하는 모든 것을 죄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결국 죄는 하나님의 것을 내 것으로 만들고 하나님을 거역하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것이 바로 죄이고, 이 죄로 인해서 모든 사람들에게는 죽음으로 가는 길, 영원한 죽음으로 가는 길만 남게 된 겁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이 죄를 범한 사람들, 여전히 하나님을 거역하고 있는 사람들을 사랑하셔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는데, 하나님이 사람들에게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대신 제물이 되어 주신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예수님을 통해 주시는 선물, 이 은혜는 영원한 생명과 영원한 죽음의 길을 선택할 수 있는, 우리가 선택하는 것이지요. 삶과 죽음, 영원한 생명과 영원한 죽음, 이 둘 중에 어느 길로 갈 것이냐를 선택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겁니다. 이 모든 과정, 그러니까 창조와 범죄 그리고 구원의 모든 과정을 아는 것이 바로 진리를 아는 것이다. 그 진리를 알면 너희가 자유롭게 될 것이다. 자유를 누릴 것이다. 왜냐하면 그전에는 이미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의 종이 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어제도 말씀을 전했습니다마는 하나님이 예수님을 제물로 받으시고 우리에게 기회를 주시기 전에는 죄인들에게는 영원한 죽음의 길 외에는 다른 길이 없었습니다. 무엇을 해도 죄를 더할 뿐이었고 아무리 노력하고 또 노력해도 하나님을 거역하는 이 죄의 종이라고 하는 신분을 벗어날 수 없었습니다. 죄인이 스스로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는 것은 죄의 결과는 죽음뿐이기 때문입니다. 이 죽음은 영원한 죽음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영원히 버림을 받고 하나님을 거역하는 자들을 위해 준비된 영원한 형벌을 받는 것 외에 다른 길이 전혀 없었어요. 그 신분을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자유롭지 못한 거죠. 종으로 얽매여 있는 겁니다. 죄에 의해서.
그래서 예수님이 제물이 되어 주심으로 기회를 주십니다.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말씀을 따라 순종함으로 하나님이 처음에 준비하신 영원한 기쁨과 행복으로 가득한 하나님의 나라로 가는 길을 열어주시고 선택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겁니다. 죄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없고 깨닫지도 못하고 순종도 못하게 되어 있었는데 어떻게 말씀을 듣고 순종할 수 있을까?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기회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제물 되심으로 하나님이 성령의 역사를 통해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하신 일을 알려주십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우리를 구원하신다, 우리에게 기회를 주신다는 걸 알려주시는 거지요. 그래서 하나님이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시려고 예수님을 제물로 삼으신 것을 알게 된 사람이 예수님이 나를 대신해서 제물이 되신 것을 믿으면, 예수님이 나에게 기회를 주시기 위해서 제물이 되셨다라는 것을 믿으면 하나님이 그 사람의 모든 죄를 일단 덮으시고, 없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덮으시고 그 영을 회복시켜 주셔서 성령의 역사하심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도록, 깨달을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된 사람이 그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이 자신을 이 세상에 보내신 목적을 따라 사명을 열심히 즐겁게 감당하면 하나님은 성령으로 하여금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함께 해주시고 또 능력으로 도와주시고, 그렇게 순종한 하나님의 자녀들을 마지막 심판의 날에 그동안 덮어주셨던, 없어진 것이 아니라 그랬죠. 덮어주셨던 모든 죄를 깨끗이 씻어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과 함께 영원한 생명을 누리는 것으로 받아들여 주시는 것, 그것이 바로 구원이 완성되는 겁니다. 이 전 과정, 구원의 완성에 이르는 전 과정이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는 과정인데 그 모든 것을 아는 것이 바로 진리를 아는 것이다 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겁니다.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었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할 수 있는 길이 열리는 것을 알게 되는 것이 바로 진리를 아는 것이고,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는 진리를 알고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성도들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 모든 일들이 저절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이 내 죄를 대신해서 죽으셨다는 것을 아는 것으로 그냥 저절로 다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에요. 오늘 우리의 삶이 그래서 중요합니다. 예수님이 나를 대신해서 제물이 되신 것을 믿고 이제 나에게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할 것이냐, 믿기는 믿는데 여전히 내 욕심대로 살 것이냐. 이 선택을 우리가 하는 겁니다. 어떤 선택을 하든 그 선택에 대한 결과는 분명합니다. 믿음으로 순종하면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영원한 생명으로 가는 길로 가는 것이고, 믿기는 믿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는데 순종하지 않으면 여전히 욕심대로 사는 것이기 때문에 죽음의 길을 선택하는 거예요. 불순종하면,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 삶의 실천에 열매가 없으면 불순종하는 것이고, 불순종은 믿지 않는 것과 똑같은 겁니다. 여전히 죽음의 길을 걷고 있으니까. 아, 저 길이 사는 길인데 저 길로 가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가는데 알면서도 죽음의 길을 계속 가고 있다고 한다면 그것이 무슨 유익이 있습니까? 모르는 것이나 아는 것이나 똑같은 것이죠. 죽음으로 똑같이 가고 있으니까. 하나님이 나에게 맡기신 일이 무엇인지를 깨닫고 순종함으로써 하나님의 구원에 이르는 마지막 그 순간까지 우리 주님과 동행하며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이르는 성도로 오늘을 살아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저희들에게 다시 한번이라는 기회를 주시기 위해서 제물이 되어주신 주님, 예수님의 제물 되심을 믿음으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며 생명의 길을 걸을 수 있도록 오늘도 저희들을 이끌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약속의 말씀을 믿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깨우쳐 주시는 대로 듣고 깨달아 믿음으로 순종함으로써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들을 이루어가며 열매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향하여 걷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내일 또 정한 이 시간 이 가정 예배를 통해서 여러분 모두 함께 다 같이 다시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일 뵙겠습니다.